위에 줄. 또 뒤에.
물이 있다고? 아니, 바닥이 뻥뻥 하고 들어가더라.
위에 줄. 또 불었고. 그래, 강타 걸리면 거의 그것이 뭐라. 껐어요?
어?
껐어?
응. 으아하하, 랑행님 안녕하세요.
열받았다. 네, 꺼졌어. 안녕하세요.
오냐? 일 눌러면 뭐해? 따봉을 눌러야지, 따봉을. 어! 뒤에서 히트. 형님 왜 그쪽으로 갖고 히트 해버려요?
아, 이거 나를 깨다녔어, 이거.
어? 사이즈 좀 된다.
뭐야, 이거요?
오메.
오메, 씨발.
사장님?
아니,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갑자기 올라오고.
아.
갑자기 팍 올라오네. 진짜 바로 뜨다.
버티다가 올라와 버려요?
오, 막 꼭꼭 박은데요, 박아.
오,
그렇게 안 큰데? 그럼 버텨없다고요?
아, 이거 알았네. 아, 꼭 버텨온다, 이거.
퉁치가 나오네, 퉁치.
안 보여줘서 혼났어요.
한번 보여주고 넣어지. 따봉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안 커요, 안 커. 성이 안 차. 돼지들이 나와야지. 저 쬐까는 거 나와봤자 의미 없어요.
핸드폰 열받아 버렸어. 저희 와이프는 오늘 안 왔어요.
아, 보여줘야 돼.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원래
한번 보여주십시오.
어디?
퉁치, 민어 새끼.
야, 힘을 쓴다, 같아.
그러죠. 한 10kg짜리 뭐, 오, 아, 나 왔는데. 아, 가붙다.
야, 나 깜짝 놀랐네.
쏨뱅이 나왔어요, 쏨뱅이. 어씨, 새우 큰 거 끼워놨는데. 새우가 웬 말이냐? 아니, 저, 쏨뱅이가 웬 말이냐? 보트리님 안녕하세요. 오늘 작은곰님하고, 저기, 진드래곤님하고 제이디님.
야, 그래도 전 너는 이거 사이즈가 좋네.
화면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양쪽으로 서버렸고.
아, 옆으로 쓸까? 여기 줄 있어. 무서워.
니 또 올라오고 하고.
루아 hi, 안녕. 줄 있다고요? 그럼 좀 더 뒤로 빠꾸 할까? 엔덴동호님 안녕하세요.
와이프는 일단 들어가자.
응, 나와도 다.
옆바닥
바닥.
안 나와.
응? 아, 링스님 안녕하세요. 아침에 해무가 엄청 많이 꼈더라고요, 녹동에는요. 그 해무를 뚫고 지금 멀리까지 왔습니다. 민어 잡으러. 저 흰색 옷 입으신 분이 거금도 작은 곰님이십니다. 오늘 같이 민어를 잡으러 왔는데, 형님 한 민어 두 마리 잡으셨나요 지금?
두 마리. 네.
민어 뚱치 두 마리, 그리고 금풍생이 한 마리.
저녁은 오피시.
맞아요.
채비만 10개 털었던 거였어.
민어가 덩어리급들이 안 나오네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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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 또
왔다.
우와.
줄에 걸려.
아, 줄에 걸렸나 보다.
고기가 내 거만 피해가고.
아니 근데 나는 그냥 저러다 나오도 있어.
나왔어, 나왔어.
어.
뭘까? 쏨뱅일까?
아니야, 그래.
쏨뱅인가봐요.
아닌데? 좀비, 아, 저건데.
북발이다.
빨리.
빨리, 빨리.
아, 갖고 도파하고 들어가 버렸네.
아,
5초 위라. 북발이 하나 나왔습니다, 북발이.
좋지.
아, 뽕돌이
뽕돌이, 아, 빠져붙네.
빠져버렸어, 뽕돌이.
다행이네, 채비 안 터져서 뽕돌로 빠져서. 이렇게 거기 있죠? 이렇게 저요?
응? 아니, 아니.
북바리 사이즈 괜찮아요. 좋아요. 민어 잡으러 왔는데 북바리 덤이죠, 덤.
이건 오늘은 잡아줘, 잡어.
오늘은 대상 어종이 아니에요.
잡어.
집게 있어야 돼. 누가 뱉었냐?
나는 못 잡아서 몰라요.
북바리 한 30 좀 넘겠네. 30 좀 넘겠어. 아, 집게 어디 가버렸지?
고기도 못 잡은데 새우라도 떠줘야지.
그거라도 열심히 해야지.
아, 이 새우 있어요?
나? 아, 있어, 있어.
있어? 아까 뭘?
아, 정선정님 안녕하세요. 뚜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년에 이쁘게님하고 달구정님 안녕하세요. 등대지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쁘게님하고 이쁘게님이 한 9자 정도 95인가 그때 잡았던 자리에 왔는데, 야식아. 아마 이거 너무 야무진데.
너무 용맹해, 브로?
아, 민어 빰 쳐보는데 그러면?
저 밑밥을 주더라고. 아니, 아까도 누나 밑밥 줘놓고 왔어.
<laughs>
아,
또 한 마리 보내놓고.
너 밑밥 하나 줬더니 좋은 걸 줘갖고 난 거.
버퍼가 있다고요? 안 좋아, 안 좋아. 나 포트리님 감사합니다. 후딱 일하시고 오십시오. 아이고. 저희가 지금 낚시하러 온 곳은 저기 시산도입니다. 시산도. 시산도 남쪽에 있어요. 아니요, 인어 말고 민어. <laughs> 인어 아니고 민어.
누가 또 이너지.
민어죠, 민어. 인어 잡아갖고 집에 데리고 가면 혼납니다.
이는 잡아갖고 집에 갖고 가. 파리는 손님 고기. 그냥 바로 해드릴게요. 겁나 더워 보이네.
나 괜찮아.
너도 어차피 그늘이 안 올 것 같은데?
어?
너도 그늘이 안 올 것 같아.
왜 안 와? 그늘 오겠는데?
나는 괜찮은데. 난 주제라 해. 뭐 핸드폰 좀 뭐.
아, 내 거 왼바닥에 넣어놨어.
Good. 아유.
그늘지잖아.
아, 그늘 쳤구나.
선장님 서비스가 너무 좋은데.
안 그러면 쪼리 꽂아보고.
하나.
여기도 들어와보면
하나 원래.
짱짱하네. 이게 그니까 더울 것 같아가지고. 녹동의 해수욕장이요? 녹동에는 해수욕장 없잖아요. 장에? 어디, 장수, 어디죠?
도덕인데, 여기는? 도덕 영동밖에 없는데.
나 영동에 있죠.
영동, 대전해수욕장, 저기, 두원.
녹동에는 없잖아요.
녹동에는 없지. 아, 이따가 도양읍 소록도.
소록도 해수욕장 그거 개장하나요?
군산으로 가세요, 군산. 연소 해수욕장, 이포해수욕장, 김장 해수욕장.
한우야 어서와. 금손님 어서와요. 장애.
장애? 장애가 해수욕장 있나?
어, 모래사장 조그만한 거 하나 있어. 장수, 장애.
아, 장애에서 장수 넘어가는데 바로 하나 있어요. 조그만한 거.
여기 여기 뭐지? 그, 닭집 있잖아. 백숙 팔고 하는데 그, 바로 앞에.
우리 와이프 안 보고 있나? 알람 설정 안 해놔놓구만. 내가 알람 설정 꼭 해놔.
전화해. 오빠 나왔다 그러고.
아, 근데, 야, 알라면,
대건이가 안 돌아오네? 대건이!
그래.
동사 어서와.
형 보고 인사도 안 한단 말이야, 오늘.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와. 이제 뭐 파도 낚시하고 있는 거야, 근데.
뭐,
아, 거치대 다 걸어놓고.
낚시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요.
아까 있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아, 선유파파 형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상 어종 민어예요, 민어.
아씨, 저쪽으로 가야 보는데?
아, 민어 메다급 한 마리 잡아갖고 우리 랑행이 뭐 시켜줘야 되는데. 랑행이 사랑해.
인어는 없어도 민어는 있죠.
오프랭님 안녕하세요.
엄마, 우프로 왔네.
이준이네.
이거 한 6자 된가?
이거 잡으러 왔어. 이거 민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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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설탕했어, 씨.
아, 그래요? 땀 감건디
아니, 입질도 없네.
걸렸었을까? 아니, 이렇게 설탕했다, 이게.
갖고 들어가 버렸을까? 새우를 좀 큰 걸 끼러.
아, 씨. 씨.
아, 새우 따 무겁다.
나 이제 밑밥 줬어.
덜컹했어, 방금. 살아있는 거야.
아, 살아있을 거야. 왜 죽이? 죽어. 다리 움직이고 있어. 야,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아, 입질 왔다는데 민어 보여주다가 입질을 못 봤네요.
또 불편하다. 나 보고 가보자. 때가 너무, 너무 쬐까나서 눈에 안 띄고.
그러지.
이거 한번 바꿔줄까, 형님?
아니요.
아, 선수는 이런 잘 안 한다. <laughs>
살짝 데워 놓지 뭐.
오늘 점심 설탕 먹는 거요? 한 마리 튀어나왔다, 형님. 빨간 새끼 형님.
입질 온 거 쏨뱅이다고? 쏨뱅이가 완전히 처박진 않을 건데.
아니, 근데, 진짜 방금 이렇게 덜컹했어요.
덜컹 했대. 완전 덜컹 했대. 덜컹. 낚싯대 들고 있어야 될 간다야.
너무 들고 있으면 형님.
덜컹할 때 민어 보여주고 있었지. 요것이 민어다 그러고.
큰 쏨뱅이. 알았어, 알았어. 쏨뱅이다 그래. 5%가 쏨뱅이다 그러면 쏨뱅이인 거지 뭐.
아, 편한 낚시하고 있네.
민어 5마리 잡았나 지금? 제이님 안녕하세요. 근데 좀 작아 퉁치요 다들. 돼지들이 안 나와. 돼지들이. 사이즈가 퉁치예요, 퉁치. 아주 민어다운 민어는 안 나왔어요. 30에서 40? 한 40에서 한 50? 한 30에서 50 사이. 아까 작은 것도 한 마리 나왔으니까. 북바리는 덤이고. 아, 제이님 자주 놀러 오세요. 세상 편한 낚시 해보네요.
시간 이거 살아있네.
아, 또 딱 5초 끝틀인갑다, 나 자리가 지금. 이렇게 딱 턱이 져 있어, 턱이.
여기는 뻘이야, 계속.
뻘이다고 형님?
아, 여기
근데 밑에 뭔 줄이 있을까?
이제 악구도 이렇게 있겠지, 호랑이 있겠지.
호롱줄이겠죠, 호롱줄.
호롱 중간 호랑이 이 자리 정도 다 있을만하다.
원남아 어서와.
만나면 안녕하세요. 아니, 아이디어 바꾸라 해. 미친 냄비가 뭐야, 아이디가.
나가 그렇게 하라 했어.
뭐라? 미친 냄비.
어?
미친 냄비.
아,
아하. 햇빛이 영 따뜻하네. 왜 흔들려? 화면이? 왜 이러지? 화면 왜 이래요?
흔들리는데?
왜 이래, 화면? 미쳐버렸는데?
흔들려. 이거 뭐야?
계속 흔들리는데?
<laughs> 이거 다시 틀어야 되나? 왜 이러지? 아니요, 이거 그늘에 있어가지고 다시 틀게요. 왜 이래? 잠깐만요. 저 핸드폰 다시 틀게요. 아니 뭐야, 라방 다시 할게요. 다시 틀게요.